바이브 스킨즈 구해요.
어?
바이브 스킨즈 구해요.
바이브 스킨즈 괜찮아 보이는데?
바이브 스킨즈.
저 들어가도 되나요?
어? 별로지만 현이 오빠가 신입 데려오라고 했으니깐. 네네, 당연하죠. 들어오세요.
감사합니다.
리현아 데리고 왔어?
응, 현이 오빠.
내가 시킬 때는 그렇게 안 하더니만.
안녕하세요.
안녕 신입.
여기 온 걸 환영해.
여. 너 캐릭 이쁘다. 나 토끼 좋아하는데.
네, 감사해요.
뭐, 전현, 캐릭이 이쁘다고.
그럼 우리 나이 얼굴 이름 소개하는 거 할까요?
좋다 좋아.
난 찬성.
리현아 너도 할 거지?
응, 당연하지.
자, 나부터 할게. 나는 이름은 현이고 나이는 십칠 세야. 그리고 이게 나야.
와, 잘생기셨네요.
역시 존잘남.
고마워.
그 다음 저 할게요. 저는 이름은 이현아고 십팔 세고 이게 저예요.
와,
나보다
오, 이쁘다, 누나.
이쁘네요 누나.
이쁘면 어떡하라고. 그 다음 나 할게. 나는 이름이 김리연이고 십육 세고 그리고 이게 나야.